아, 다행이에요. 소은 언니는.
깨지도 않나 봐요.
와.
어우.
표정으로 가위질하시네.
야, 너무 섬세하시다.
여기 포장 잘해준다. 어? 뭐야?
안 깼는데 작은 소리도 이제 물소리도 놀라는 거야.
어머니 혼자서. 자기 혼자.
오, 시끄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뒤척이는 거야.
매운 닭발, 매운 닭발. 맛이 어떨까?
우와. 우와.
어머머머.
와, 대단하시다, 마마.
어머머머머.
아니, 이렇게 입이 빨라요? 아니, 입이 너무 발골 달인이네. 발골 달인.
哎呀，这饭真香。
맛있지? 맛있지. 원래 몰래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